평생을 성실하게 국민연금 꼬박꼬박 냈어요. 그런데 이 국민연금 때문에 기초연금 삼십삼만 원 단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다고요? 에이, 설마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나의 인생 후반전입니다. 오늘 나누게 될 이야기는요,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고요? 기초연금 대상이라고 생각했던 많은 육십 년대에 태어나셨던 분들이 막상 심사 결과를 받아보니 탈락이라는 현실에 마주하고 있기 때문이죠. 아니, 내가 왜 기준보다 훨씬 적게 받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하지만 제도 안에는 모르고 지나가면 평생 손해보는 숨어있는 계산 방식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함정을 정확히 알려드리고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 차근차근 설명드릴까 합니다. 경기도 안성에 사는 육십오 세 최모씨, 평생 회사 다니며 국민연금을 성실하게 납부했어요. 지금은요, 월 백삼십팔만 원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기초연금 기준이 이백만 원 조금 넘는 걸로 아는데 나는 뭐 당연히 받겠지? 하지만 결과는요, 탈락. 통지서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잘못한 게 아니라요, 제도의 계산 방식이 다른 게 작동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핵심 포인트 하나가 있어요. 근로소득과 연금소득의 계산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근로소득은요, 소득에서 백십만 원을 기본 공제하고 나머지 금액도 삼십 퍼센트 추가 공제하죠. 실제로 잡히는 소득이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반면 국민연금은 어떨까요? 받는 금액 전체가 소득으로 그대로 반영됩니다. 공제? 전혀 없어요. 단 일 원도 깎이지 않죠. 예를 들어 볼까요? 편의점에서 알바를 해서 월 백십만 원을 벌면 기본 공제 때문에 실제 소득 인정액은 제로에 가까워요. 하지만 국민연금 백십만 원을 받으면 백십만 원 그대로 소득으로 인정돼요. 같은 돈인데 연금만 훨씬 불리하게 작용되는 셈입니다. 말이 안 되죠? 그런데요, 더 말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여기서 문제의 핵심이 바로 드러납니다. 국민연금 월 수령액이 일정 금액을 넘기면 기초연금은 줄어들거나 아예 지급되지도 않는 숫자가 있어요. 바로 월 육십일만 원인데요. 이 금액에서 단 일 원만 넘어도 기초연금이 싹둑 줄어들거나 백십이만 원을 넘으면 아예 탈락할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 기준이 얼마나 센지 아시겠죠? 문제는 많은 육십 년대에 태어나셨던 분들이 현재 받고 있는 연금액과 거의 겹친다는 사실이에요. 이 때문에 실제로는 국민연금을 오래 낸 사람보다 덜 낸 사람이 총 수령액이 더 많아지는 역전 현상까지 나타납니다. 이건 개인의 문제도 아니고요. 성실성의 문제도 아니에요. 제도 설계의 구조적인 특징 때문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만히 손 놓고 걱정만 한다고 해결되지는 않겠죠. 다행히도요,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째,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은요, 수령 시기를 조절하는 거예요. 기준선을 살짝 넘는 분들의 경우 수령 연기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이 기간 동안 소득 인정액은 영 원이 되고요. 기초연금을 온전히 수령할 수 있죠. 그럼 연기한 연금은 어떻게 될까요? 일 년을 연기하면 연금이 칠 점 이 퍼센트가 증가하고요. 오 년을 연기하면 최대 삼십육 퍼센트 이상 증가하죠. 즉, 국민연금이 조금 넘는 바람에 기초연금을 영 원 받는 것보다 수령을 연기해서 훨씬 유리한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전략은 자산을 어떻게 보유하느냐에 관한 겁니다. 은행 예금은요, 소득 인정액을 크게 높이지만 특정 비과세 연금, 보험 상품은 적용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같은 돈 오천만 원이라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져요. 이건 제도를 악용하는 게 아니라요, 정식으로 허용된 계산 방식 안에 있는 합법적 선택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알아야 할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일 수 있는데요. 연간 공적연금 소득이 이천만 원 수준을 넘으면 자녀의 건강보험에서 빠져나와 지역 가입자로 전환됩니다. 이렇게 되면은요, 매달 수십만 원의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게 되죠. 그래서 요즘 가장 많이 선택하는 방식이 연금을 일부만 먼저 받는 부분 수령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절반만 먼저 받고 나머지는 연기해두면 연간 소득을 낮춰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요, 기초연금도 지키고 건강보험료도 막고 나머지 연금은 더 높은 금액으로 나중에 받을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나는 그냥 자동으로 주는 줄 알았어.
하지만 제도는 자동이 아니라 선택이고 전략입니다. 지금 구조를 모르고 지나가면 당장 일 년 뒤부터 수백만 원이 사라질 수 있어요. 지금 가장 중요한 행동은 단 하나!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하셔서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제 상황에 가장 유리한 방식으로 시뮬레이션 해주세요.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남은 이십 년, 삼십 년을 완전히 지켜줄 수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인생 후반전, 행복한 인생 희망을 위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맙다 나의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